현금으로 준비하십시오.
감당 되겠어?
예, 돼요? <laughs> 예, 인천 형님 갑니다.
빨리 와. 몇번 빠지면 안 돼. 와.
친구 집이 어딘데요?
대방동이요. 그 길도 모르는데요.
동네는 알잖아요. 서로 애타게 찾고 있음 만나게 되지 않을까?
네요.
뭐 문제는 없겠지만 혹시라도 이게 에이아이로 쓴 논문이라면 그 친구도 책임을 져야 할 거야.
요새 보니까 어떻게든 뭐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
음, 맞아. 요새 뭐 병원에서도 그냥 안락사나 뭐 이런 거는 뭐 인정하는 추세긴 하지만 어, 그것도 진짜 지랄들 한다.
지랄해도 네 친구야, 이년아. 에휴.
커피 농장에서 딱 자기 또래 새 신부를 만났는데 완전 액면가는 중학생이야, 중학생. 아무튼 있는 거라곤 다닥다닥 붙어있는 커피콩밖에 없는 커피 농장에서 원시적인 서열이라는 게 존재한단 말이지. 이게 대한민국 군조직보다도 더 고약해. 위에 농장주가 일감 못 친다고 하면 일꾼들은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는 거지. 근데 그 농장주가 이 새 신부의 신랑인데.